아, 롤, 롤플 할 건데요. 컨텐츠 뭐 할까? 진! 진이 내 거지. 야, 나 진 할래. 나 진 할래. 나 진 할래. 진 할래. 야, 나 진 시켜주라.
어이가 없네, 개새끼.
이속진이 그렇게 유명하잖아. 야, 나도 한번 해보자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속진 간다! 아, 이빙쿤!
왔어?
이빙쿤 유튜브. 이거 그냥 라인 pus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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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날 좀 안아줘. 그렇지! 이렇게 딱! 미안. 이거 딱!
Nope.
아, 야, 이거 냐! 냐! 좋지, 이거지. 야, 쪼일게 쪼일게 쪼일게.
Nope.
에코바이. 잘 피한다, 자식들. 이게 용호 용 용호 쌍박 같은 느낌이지. 야, 잠깐만. 아, 아, 야, 뭐하냐, 에코야. 어, 야, 어, 어, 야, 연구원님 보다가 죽을 뻔했지만. 야, 씨발. 야, 오는 소리. 야, 야, 야! 너도 top 좀 도와주러 가자. 나도 top 도와주러 가자. 어? 어? 야, 여기 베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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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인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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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얘들아? 음. 이거 뭐야? 이거, 이거 뭐야? 이거 뒤에 봐, 얘들아. 뒤에 봐! 뒤에 자식들아! 어. 라라라라. 마오카이 맞니? 야, 잠깐만. 야! 달려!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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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지금 우리 팀도 느꼈어. 좆됐다는 걸. 이제부터 시작이야. No! 항복이란 없지. 이제부터 시작인걸. 용 두 개 정도는 주, 주고 싶어. 라인은 호다다닥 밀어주고.
Nope. Nope.
컷! 브라더 진정해. 쓰레쉬가 나한테 엄청난 희생을 해주고 있어. 이 판 나를 위한 판이야. 그렇다면 그에 대응하는 무언가를 보여줘야 되지 않겠어? 야야야, 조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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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템. 안돼 안돼 안돼. 야, 이거 그냥 따버리고. 아, 이게 안 죽네. 아, 아까워. 야, 투표 온다 투표 온다 투표 온다 투표 온다 투표 온다 투표. 그냥 도망칠걸. 미안하다. 이거 뭐야, 야. 야야야, 잠깐만 잠깐만.
Surprise, motherfucker.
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것 같기도 하고. 야, 나 달렸, 나, 나 입이 달렸는데?
오케이, 여기 막아야지. 옆으로 살짝. 어야, 야, 잠깐만! <laughs> 미안해! 한 대 빼주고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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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네? 오, 이게 이속진의 묘미인가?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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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이건, 이건 나를 위한, 나를, 나를 위한. 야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야, 어디가? 너무하잖아.
Give me a, give me a, give me attention, baby. I can't tell you to something of yourself. Give me a, give me a, give me attention.